이야, 안녕하십니까, 약초김장로입니다. 작년에 나던 곳에 왔더니 능이가, 이야, 너무 아름답죠? 자, 이 밑에도 보면은 능이가 너무 아름답게, 이야, 이거 보십시오. 이거, 이거 쫙 났죠? 언제 이렇게 자랐을까요? 이야, 야, 진짜 끝내준다, 끝내줘. 이야, 이거 보십시오. 이야, 한번 요거는 채취해 가도 될 것 같습니다. 또 요 주변에 예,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요게가 작년에 늦게 올라와 가지고 막 어마어마하게 땄던 그런 곳인데, 자, 여기가 약간 양지인데도 여기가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, 여기도 하나 있네요. 아우, 크다. 저, 오, 요게 여기 보세요, 여기. 아, 이제 크고 있네, 이거는. 야, 여기 참 아름답습니다. 예. 아, 이 능이가, 이거는 뭐 제 손바닥보다 더 크네요. 어마어마하게 큰 송이가, 능이가, 아, 발견됐습니다. 아, 정말 벅찬 가슴을 안고 여기서부터 저으로 쭉 났습니다. 아, 한번 요거는 칼을 꺼내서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근처에는, 아, 이거 외에는 난 게 없는 것 같은데, 이거, 아, 저 밑에 있다. 야, 여기도 있네, 여기. 야, 여기, 여기. 오, 요거 보세요. 야, 희한하네. 어, 여러 곳에 이게 분포해서 나긴 하는데, 와, 참나 밑에 지금 한참 자라고 있는 겁니다. 더 자라야, 아, 크게 딸 수 있습니다. 야, 또 이쪽으로 보면은, 아, 한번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자, 헌일을 하고 가나 했더니 또, 아, 이렇게 많은 양을 주셔서 또 감사드리면서, 예, 한번 이제 또 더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주변을. 예, 이게 나고 있다는 거는, 야, 이제 한참 막 시작된 것 같습니다. 아, 굉장히 설렙니다. 오, 야, 감동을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. 예, 먹을 수 있는 거는 조금 채취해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초김장로였습니다.